When marimba rhythms start to play, dance with me, make me.
안녕하세요, 부부스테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컨텐츠는 제가 everyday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예쁘게 연하게 이런 메이크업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봅시다. 제가 원래 좀 너무 무겁게는 별로 안 쓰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피부는 원래 건조해서, 그래서 쿠션만 바르면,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컨실러요. 여러분 보이겠지만 지금 제가 다크서클은 너무 심하잖아요. 그래서 매일 세럼 바르고 나서 어, 처음에 시작하는 컨실러를 쓰고 하겠습니다. 일단은 원래 부분은 약간 이렇게만 쓰잖아요. 근데 제가 너무 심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하고, 그리고 좀 밑에 하고, 그리고 좀 여기, 네, 세 번? 네. 근데 바로 그 쿠션은 쓰지 말고 조금 어, 이 분 동안 지나면 그냥 탭탭하면 돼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더 잘 커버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너무 밝으시죠? 왜냐하면 지금 아직 쿠션을 아직 안 발랐어요. 원래 사람들 거의 부분은 여기만 발랐는데 제가 이 정도는 발랐거든요. 이렇게. 원래 십 분 안에도 <laughs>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해요. 그리고 이렇게 그 상태로 쿠션 하나만 팝하고 뜨뜨뜨뜨뜨, 나머지는 목에도 발랐어요. 색깔은 다, 다르면 안 돼요. 탭 탭이요. 이렇게 말고 뜨뜨뜨뜨 더 약간 먹어요, 화장은. 그래서 조금 컬러는 넣어볼게요. 어, 제가 원래 웜 톤 말고 쿨 톤을 많이 써요. 좀 핑크색, 보라색 쪽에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제가 눈썹은 조금 무신하기 때문에 그래서 막 많이 쓰는 거는 필요 없어요. 일단 정리하고 정리하고 그리고 색깔은 그냥 제일 자연스럽게 머리랑, 머리 색깔이랑 맞춰요. 이거는 다크 브라운인데 여기 제가 무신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시작하고 조금만 더 길게 쓰고, 그리고 밑에 이렇게 아이라이너 놓기 전에 먼저 그 컬은 펌을 해요. 왜냐하면 펌하면 여기 좀 밑에는 잘, 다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딱 두세 번 정도? 원래 제가 속눈썹 좀 있는 편이라서 마스카라는 옛날에 제가 아래도 <laughs> 했는데 그렇게 진하게 하면 얼굴은 너무 나이 많게 보일 수도 있어서 제가 원래 눈은 약간 동그란, 동그라미 섞여 있는데 그러니까 조금 더 고양이상 되고 싶어서 조금 길게 밑에는 쓰면 돼요. 이렇게 맨 마지막은 다르시죠? 뭔가 뭐 좀 있어요. 코는 약간 이런 색깔은 섞이고 제가 고민, 그 원래 고민한 부분은 밑에만요. 여기 좀 커서 제 생각에는 그래서 여기만 여기까지 하면 너무 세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만 하고 뭔가 좀 더 작아졌잖아요. 좀 리퀴드는 이렇게 써요. 이렇게 하고 이 색깔은 좀 진 있기 때문에 조금만 바르면 돼요. 약간 은은하게 색깔 있고 여기 부분만 조금 하고 귀엽게. 아까 제가 어, 립밤을 먼저 바르기 때문에 이제 그냥 이거 바로 바르면 화장은 완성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손으로 블렌딩 하고 완성! My everyday makeup로 끝난 거예요. 방법은 아주 간단하게 너무 쉽죠? 네, 이 영상은 너무 좋아하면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려요. 나중에 또 만나요. 부부스튜디오랑 바이바이. 안녕.
I'm so fucking cute, bitch. I'm so fucking cute. Attitude abusive, but I'm so fucking cute. Kawaii, cutie on the beat, cooking up the heat.